자, 안녕하십니까. 1월 12일 오늘 또 금요일입니다. 빨리 왔네, 그죠? 금요일. 이번 주 그냥 금방 후딱 온 것 같아요. 자, 오늘 지금 지수가 또 하락을 하네요. 코스피가 지금 10포인트 하락을 하고 있고, 코스닥도 12포인트죠. 오늘 뭐 코스닥은 오늘 종목 하락 종목 수를 보니까 거의 뭐 1900개 종목이 하락을 합니다. 대부분 다 하락을 합니다. 그죠? 하락을. 또 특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 19포인트, 10포인트 하락을 하면서 어쨌거나 8일 연속 지금 하락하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8일 연속 하락할 때 주가가 많이 빠지지 않으면 선방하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들 관점으로 접근해야지. 어우, 시장이 이렇게 빠지는데 오늘 막, 응? 상한가 먹었다고 좋다고. 그런 분들은 결국은 성공해서 투자해서 성공할 수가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금요일인데 그래도 사보고 싶은 종목도 있기는 해요. 근데 금요일이라서 조금 참고 싶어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자, 제가 주도주는 밀려도 버텨라고 그랬고요. 여유가 된다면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주도주가 밀릴 때는 오히려 매수 기회로 활용을 하시라. 근데 뭐 주도주가 뭔지를 알아야지 뭐, 그죠? 근데 제 방송을 한 달만 청취하신 분들은 지난해부터 주도주가 뭔지를 알고 계실 거예요. 거기가 바로 주도주예요. 그렇죠? 올해는 특히 더 부익부 빈익빈 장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부자 주식은 더 부자가 될 것이고 가난한 주식은 올해도 계속 가난해진다는 뜻이야. 그래서 가난한 주식을 들고 버티고 있지 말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수급을 보기에 앞서 미국 시장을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어우, 셀트가 지금 이제 어제하고 똑같은 수급 구조예요. 여러분, 셀트가요. 어제도 한국 창구를 통해서 이건 패시브 정도로 제가 이해를 좀 하려고 하는데, 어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 오늘도 지금 투자 패턴이 똑같아요. 근데 오늘은 지금 보면 이제 신한 창고 애들, 자, 지금 보합권에 요거만 보고 다 진행할게요. 지금 보합에 2만 주 플러스 500원에 2만 주, 이게 어디에서 걸어놓은 건지 그것만 이제 <clears throat> 만약에 한국만 아니라고 한다면 긍정적이에요. 한국이면은 이놈들이 패시브 쪽에 들어오는 부분에서 한국이네, 그죠? 한국이 그러났네. 이제 한국이 걸어놓으면서 근데 주위에 이제 미래라든지 또 이쪽에 뭐 키움이라든지 이런 쪽이 나오니까 긍정적이긴 해요. 오늘 거래가 한 300만 주 정도 되었으면 좋겠네요. 거래가 오늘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어제 이제 미국 시장이 어쨌거나 강합니다. 그죠? 근데 어제 음봉, 그러니까 지금 4일 양봉 내고 하나 음봉, 그렇게 뭐 나쁘지는 않죠. 어제 어쨌든 CPI가 아무튼 시장의 예상치보다는 좀 상승을 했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발표된 고용 지표도, 고용도 튼튼하고, 또 소비자 물가지수도 생각보다 쉽게 안 내려오고 오히려 좀 올랐고, 그러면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감이 또 늦춰지는 거죠. 뭐 지금 시장에서는 뭐 3월 달까지 많이 나오기는 나왔었잖아. 그죠? 3월 안 되면 5월이 되겠지 뭐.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기조 부분에서는 어쨌든 인플레이션이 잡혀가고는 있다. 한때 뭐 9%까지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왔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 중요한 건 이제 뭐냐 하면, 어쨌든 어제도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오면서 주가가 크게 흔들렸지만 21 이평을 지켰다는 것이고, 자, 그러면 이번에 이제 이 전고점을 돌파하느냐. 어쨌든 주가가 21 이동평균선 위에 있다는 것은 뭐라고 그랬어요? 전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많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자, 그 부분을 좀 생각하시면서, 만약에 깨인다고 하더라도 바닥은 보여줬잖아. 어디? 14,500. 그래서 미국 시장이 그래도 좀 안정적이어야지 우리 시장이, 그죠? 그나마 좀 부익부 빈익빈 장세가 성립이 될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자, 오늘 이제 외국인들이 어쨌든 1,600억을 지금 외국인들이 팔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지금 삼성전자는 오늘 외국인이 조금 팔기는 팝니다. 제가 어제 이제 그 말씀을 드렸죠. 삼성전자는 뭐라고 그랬어요? 블록딜을 위해서 외국인들이 주가를 인위적으로 빼뜨려서 낮게 할인가까지도 가져갔다. 그래서 어제 보면 이제 장 끝나기 전에 삼성전자의 매도가 600만 주였거든요. 그죠? 장 끝나고 나서. 근데 이제 시간 내에 블록딜을 통해서 삼성전자 뭡니까? 2300만 주 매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외국인들은, 그죠? 우리 시장을 엎치락뒤치락 하는 거예요. 블록딜 물량까지 조절해가면서 뺏어 먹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얼마나 많이 뺏어 밑에서 또 걷어가. 이거 올라가면 또 파도 단기도 성공하는 거니까. 그죠? 이런 게 바로 외국인들이에요. 이런 외국인들을 상대로 여러분들이 과연 수익을, 그래서 좋은 주식을, 우량한 주식을요, 길게 가져나가서 대박을 내라는 뜻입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제 그런 부분에서 오늘, 자, 오늘 외국인들이 아무튼 1,600억 매도. 자, 오늘 연기금이 291억인데, 항상 이제 연기금은 오전장에 매수를 하다가 오후장에 파는 경향이 많이 보이니까 믿을 수가 없어, 이놈들은. 그죠? 자, 그리고 금융투자 쪽이 오늘 236억 매도죠. 그러면 시장 자체가 이렇게 크게 돌려지는 못한다는 뜻이야. 시장이. 왜? 수급의 주체들이 주식을 팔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연기금이 주식을 막 산다고 주가가 오르지를 못하거든요. 그죠? 주식이 오르려면 그냥 외국인이 매도를 하는데 주가가 오르려면 금융투자 쪽이 매수를 해야 되는데, 금융투자 쪽이 오늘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안에 종목들을 지수부터 한번 볼게요.
자, 어쨌거나 지수부터 먼저 한번 보면, 아우, 셀트 멋있네, 그죠? 20일 이평에서 딱 양봉 만들고 오늘 거래 확 시키고 올리면. 자, 코스피 지수적인 부분에서는 빠질 건 없어요. 그죠? 제가 매듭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쨌든 11월 달에 매듭이 2520포인트, 2500포인트잖아. 그럼 여기서는 지수가 이제 밀릴 건 없다는 거죠. 그럼 지수가 지금 보시면 최근에 어쨌거나 8일 연속 하락했거든요. 오늘까지. 이런 장이야. 그럼 이렇게까지 이제 20일을 깼다. 그 더 밀려버렸다. 그러면 당분간은 이 2673포인트 이 고점을 뚫기에는 좀 힘들 것이다. 항상 이제 연말에 시장이 좀 강하면 배당 투자로 주가가 유입이, 배당 물량이 유입이 되면 주가가 좀 강하면 연초에는 약하는 경향을 띄어요. 그죠? 근데 이제 어쨌든 약한 경향을 띄면 주가가 8일 연속 코스피가 하락을 했으니까 그럼 이제 코스피 지수적인 부분에서 2500대는 지지대 역할을 해줄 것이다. 그러면 2500 저점 만들고 바로 뭐 급등할까요? No. 그러면 이제 앞으로 20일대가 저항이 되겠죠. 그러면서 주가가 이제 횡보하는 모습을 좀 보이지 않을까. 그 횡보하는 과정에서 뭡니까? 가는 종목. 그러니까 주도주들은 오히려 좋은 흐름을 가져간다. 그 주도주들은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대충 알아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오늘도 조정받는 종목은 다 조정받고 참 멋있게 움직이네. 그죠? 이따 사람들 눈치는 채세요, 이제. 자, 그래서 이제 005930, 자, 삼성전자. 어제 바닥 만들었죠? 오늘 밀리지 않죠? 지수 밀려도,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뭡니까? 외국인들이 블록딜 정보를 미리 입수를 하고 주가를 미리 빼트려서 밑에서 싸게 블록딜 받아갔다는 거. 참 나쁜 놈들이죠. 외국 놈들이. 그렇잖아요. 거기에 동조한 게 누굽니까? 국내 자산운용사 애들. 누구? 사모펀드. 그죠? 그날 120만 주 갖다가 엎었잖아. 그죠? 사모펀드가. 어? 자, 그런 부분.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제 삼성전자도 요 바닥 나 보였다는 뜻이야. 자, 지금은 지수가 조금 중요하고요. 요걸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그죠? 그리고 이제 주도주 맥락에서 보면 되는 거니까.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000660 하이닉스. 자, 하이닉스. 하이닉스는 이제 어제는 좀 올랐습니다. 그죠? 근데 하이닉스 역시 마찬가지로 20일 밑에 있잖아요. 그죠? 20일 밑에. 요 주가도 좀 잘 보면서 여러분들이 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은 지금 보면은 종목들이 지금 다 급락이에요. 다 내려가요, 지금. 그죠? 뭐, 금요일이기도 하고. 어제 장 막판에 밀면서, 보통 이제 어제 전일 장 막판에 밀면 오늘은 좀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는 못해요. 자, 그럼 이제 주도주 반열에 있는 종목을 하나 볼게요. 자, 카카오.
자, 카카오. 자, 카카오는 야, 오늘도 5일선을 안 깹니다. 거래 줄이죠. 그럼 오늘 매수할까요? 제가 뭐라고 대답을 해드려야 되겠습니까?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강력 보유하세요. 여기서 조정을 좀 더 받으면 되죠. 그러니까 단기에 지금 이제 카카오가 좀 가팔랐잖아요. 그죠? 특히 이제 또 오늘 요즘 보면 이제 증권사에서도 보면 카카오 이제 막 목표가 올리고 막 합니다. 카카오. 크크오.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오늘 금요일입니다. 저는 원래 금요일날은 주식을 잘 안 사요. 금요일날은. 그죠? 지금 뭐 중동에서도 지금 또 뭐 배를 또 미국 배를 또 뭐 납포를 해버리고 조금 시끄럽잖아요. 그죠? 오늘은 그냥 내가 보유한 주식 안 빠지기만 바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지수도 지금 8일 연속 하락을 하잖아. 아껴봐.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뭐 다 했잖아, 이제. 그리고 이제 뭐예요? 068270. 셀트리온. 자, 셀트리온은 오늘이 이제 시가총액이 지금 45조죠. 출발을, 그죠? 근데 지금 뭐 보합에서 약간 마이너스. 오늘도 장중에 보세요. 이놈들. 아침부터 막 빼가지고 오늘 장중 저점이 5%까지 급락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5% 급락시키니까 뭐 이제 어정이 떠정이 떠, 그죠? 다 팔았을 거 아니에요. 파니까 이렇게 싹 그들어가 버려. 어제하고 비슷하죠. 자, 이제 셀트는 어쨌든 7일 만에 양봉을 낸 거예요. 자, 양봉을 낸다는 것은 우리 시장뿐만 아니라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였죠. 미국 나스닥도 마찬가지였죠. 뭐야? 바닥은 보여줬다는 뜻이야. 그럼 우리가 주가가 바닥 보여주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옆으로 횡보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중요한 것은 바닥을 보여줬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셀트는 어제도 그런 말씀을 드려요. 그제도 그런 말씀을 드리고, 바닥을 보여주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시장 상황을 보면서 접근을 하든지 공격하는데, 오늘도 가만히 패턴을 보면은요, 지금 보니까 계속 한국 창구가 매수를 하고 어제하고 어제 오후하고 비슷해요. 그죠? 한국 창구가. 그러면서 또 반대로 오늘 검은머리가 물량을 막 내놔요. 검은머리. 신한창고든 아침에 뭐 모간스탠리든. 그죠? 지금 한국에서 34만 주 걷어가고 있잖아요. 패시브 쪽에 들어온다는 뜻이야. 근데 그걸 누가 가로막고 있어요? 검은머리 물량으로 올라가는 걸 가로막고 있다. 그래서 시가총액 45조로, 5조로, 그죠? 이제 시총은 5위입니다. 삼성바이오하고 한 8, 9조 차이가 나죠. 8, 9조. 어? 그죠? 8, 9조. 1분기 안에는 휘딱 바꾸지 않겠어요? 시총을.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셀트리온은 시간 많으신 분들만 매수하고 시간 없는 분들은 절대로 매수하지 마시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시간 없는 분들은 절대로 매수하지 마시라 말씀드리고, 자, 이쪽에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할 거 없어. 그죠? 자동차도 오늘 뭐 쉬고 있고 바닥만 보여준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와서 누구?
자, 오늘 이제 반도체 소부장 쪽에서는 어제에 이어서 유진테크가 오늘 좀 움직입니다. 큰 의미는 좀 없다고 봐요, 아직까지는. 그죠? 바닥은 보여줬잖아, 유진테크. 그죠? 이제 유진테크, 하나마이크론, 두산테스나, 한미, 주성엔지니어링 관심을 가지고 계시라. 아직 액션 취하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바이오 쪽에서는 이제 대장이 누구라고 하세요? 알테오젠. 자, 오늘 알테오젠 그래도 플러스예요. 그죠? 알테오젠 플러스. 와, 야, 환상의 모습이죠. 어제 음봉 거래 줄였죠. 그죠? 오늘 지금 양봉 거래 없잖아요. 오늘 사요? 오늘 금요일이라고 했잖아요. 저는 금요일날 주식 잘 안 사요. 그죠? 주말에 드릴자로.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ABL 바이오, 그죠? ABL 바이오도 조금 더 오늘서도 지키고 있으니까 거래 없잖아. 그죠? 나쁘진 않아요. ABL 바이오도. 요것도 다음 주 정도에 한번 기대를 해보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레고캠, 뭐 레고캠이라든지 이런 쪽들. 그래서 오늘 바이오 전반적으로, 셀트리온이 어쨌든 아침보다는 좋은 흐름에서 셀트리온 제약은 지금 플러스를 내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오늘 로봇들이 좀 움직입니다. 로보. 그죠? 오늘 급등하다가 지금 뭐 쭉 내려갔네요. 야, 이것도 순간 갖다 내려와 버렸어. 그죠? 순간, 로보도. 그쵸? 근데 로보스타. 아니, 자, 로보스타. 오늘 뭐 급등이야. 근데 이런 것도 이제 바닥에서 한번 이렇게 급등을, 그러니까 어제는 누가? 어제는 5G 쪽이, 그죠? 급등을 했었죠. 오늘은 또 누가? 로보트. 그제는 또 누가? 메타. 그러니까 순환적인 부분으로 움직여, 이렇게. 다른 쪽은 상당히 안 좋은데 이쪽이 이제 급등을 해버리잖아요. 그죠? 로보트니까 이런 쪽은 오히려 오늘 고점에 약간 물량을 줄이는 게 좋다는 뜻이에요. 물량 만약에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러니까 이제 주가가 지금 보시면 어쨌든 하락 추세 부분에서 반전시킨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저번에 고점 9월 달도 4만 원대인데 이번에 이렇게 되면 여기 이제 고점이 되는 거지 뭐. 거의 4만 8천까지 왔으니까 단기적인 부분에서는 그죠. 그래서 이런 쪽은 오늘 조금 차익 실현하는 게 좋고, 오늘 방산주들이 조금 움직이는데 그죠? 지금 이제 중동이 어쨌든 또 시끄럽잖아요. 그죠? 미국의 유조선을 아무튼 납포를 했으니까 오늘 뭐 흥구석유, 응? 흥구석유 이런 거, 응? 이래도 뭐 그죠? 이것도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감각적으로 이제 매매하실 분들 하시는 거예요. 그 방산주도 오늘 조금 움직이고 그래서 그런 이제 부분, 그러니까 큰 의미는 뭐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죠? 그렇죠. 자, 화이팅 하시고 오후장에 뵙도록 할게요.